고스트 마징가 등장.
헬 박사님, 부르심을 받고 찾아왔습니다. 헬 박사님, 어디에 계십니까? 박사님, 대체 어디에 계십니까?
나는 여기에 있다.
어? 저기 헬 박사님!
방금 자네가 본 것들은 전부 다 환영이다.
네? 환영이요?
그렇다.
제게 왜 이러시는 겁니까? 왜 갑자기 저를 놀리시는 겁니까?
아수라 남작, 뒤를 한번 보거라. 아수라 남작, 자신의 환영을 보니 기분이 어떠냐?
기분이 어떨 것 같습니까? 식은땀이 날 정도로 아주 무섭습니다.
<laughs> 난 마징가 제트를 없앨 방법을 찾고 있던 중 이 방법이 떠올랐다. 고스트 작전을 쓰면은 마징가 제트는 반드시 쓰러뜨릴 수 있을 거다.
고스트요? 한마디로 유령 작전이라는 거군요.
그렇다. 고스트 작전으로 마징가 제트를 유인하고 녀석이 당황했을 때 끝내는 것이다. 녀석을 없애지 않으면 세계 정복은 불가능해.
박사님, 알겠습니다.
자랑스러운 나의 기계수 킹덤 엑스텐, 어서 앞으로 나와라. 아수라 남작, 이번엔 나의 충실한 부하인 킹덤 엑스텐을 데리고 가라.
박사님, 이번엔 반드시 마징가 제트를 쓰러뜨리겠습니다.
우리의 적은 마징가 제트다. 녀석을 없애려면 그 로봇을 조종하는 강세돌이란 녀석을 먼저 처리해야 한다. 가자!